안녕하세요, 여러분. 카지노 하면 음, 많은 분들이 아마 강원랜드를 떠올리실 텐데요. 저 역시 오랫동안 그랬습니다. 강원랜드만 다녔으니까요. 그런데 최근에 필리핀 마닐라의 뉴포트 월드 리조트 여기를 다녀오고 나서 생각이 좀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 경험을 바탕으로 특히 강원랜드 경험만 있으시거나 아니면 필리핀 카지노에 처음 관심을 갖는 분들, 이런 분들이 왜 뉴포트 월드 리조트를 주목해볼 만한지 그 이유 세 가지를 중심으로 좀 깊이 얘기 나눠볼까 합니다. 여러분의 카지노 방문 경험을 좀 새롭게 보는 계기가 될지도 모르겠네요. 자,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요, 강원랜드 방문할 때 느꼈던 그 뭐랄까 과정의 번거로움, 그거랑 비교해서 뉴포트 월드 리조트가 보여준 압도적인 편리함 그리고 효율성입니다. 강원랜드는 아침 일찍 출발해서 운전도 꽤 오래 해야 하고 도착해서도 그 입장 대기줄 서야 했잖아요. 어, 때로는 실내가 너무 붐벼서 좀 답답하기도 했고요. 게임 자체에 집중하기까지 과정이 좀 길었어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요즘 이런 현대적인 복합 리조트들이 좀 차별화를 두는 부분인 것 같아요. 뉴포트 월드 리조트 같은 경우엔 마닐라 국제공항 바로 옆이거든요. 차로 뭐 한 삼 분? 그 정도 거리라는 건 단순히 지리적 이점, 이걸 넘어서는 거죠. 방문객의 시간이나 에너지 소모, 이런 마찰 요인을 최소화하려는 전략이 담겨 있다고 봐야 합니다. 특히 해외 방문객들한테는 이동 시간이 정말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리조트 안에서 호텔, 쇼핑몰, 또 다양한 식당, 카지노 이게 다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여러 활동을 아주 효율적으로 즐길 수 있다는 점도 어, 상당히 중요한 매력 포인트입니다.
아, 확실히 그런 느낌이었어요. 게임 말고도 모든 동선이 굉장히 편리하게 짜여 있다는 느낌. 강원랜드가 게임을 위한 목적지였다면 뉴포트는 뭐랄까 게임을 포함한 종합적인 휴양지 또는 엔터테인먼트 허브 같았어요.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요. 선택의 폭과 실용적인 즐거움입니다. 강원랜드에서는 특히 좀 붐빌 때는 원하는 테이블 게임 앉으려면 기다려야 하거나 인기 슬롯 머신 자리 찾기 어려울 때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 베팅 금액 제한 폭도 좀 상대적으로 좁아서 자유롭게 조절하기보다는 약간 정해진 틀 안에서 움직여야 한다 이런 느낌을 받기도 했거든요.
여기서 이제 규모의 차이가 확 드러나는 거죠. 뉴포트 월드 리조트는 슬롯머신만 해도 수백 대, 그리고 게임 테이블도 수십 개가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대기 시간이 거의 없이 원하는 게임을 즐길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게임 종류도 훨씬 다양하고요. 이게 방문객에게 더 넓은 선택권을 주는 거죠. 또 그 베팅 상한선, 하한선 폭이 넓어서 자기 예산이나 스타일에 맞춰서 좀 더 자유롭게 게임을 운영할 수 있다는 점. 이것도 중요한 차이고요. 아, 그리고 여기에 메리어트 같은 이런 글로벌 호텔 브랜드 있잖아요. 이런 데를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대에 이용할 수 있다는 그런 실용적인 장점까지 더해지니까 방문객 입장에서는 누릴 수 있는 선택지가 훨씬 풍부해지는 셈입니다.
네, 맞아요. 그 호텔 부분이 정말 실용적이면서도 만족도가 높았어요. 마지막 세 번째는 심리적인 부담감의 차이인데요. 솔직히 강원랜드 갈 때는 왕복 교통비며 숙박비 이런 걸 생각하면 아, 본전은 찾아야 한다 이런 압박감을 느낄 때가 많았어요, 저는. 그러다 보니까 게임이 순수한 즐거움이라기보다는 약간 이겨야 하는 싸움 이렇게 느껴지고 결과를 떠나서 좀 지쳐서 돌아오는 경우가 많았죠.
네, 그런 심리적 부담은 사실 전체 경험의 질을 크게 좌우할 있거든요. 뉴포트 월드 리조트 같은 경우 아까 말씀하신 그 초이스 에이전시 같은 카지노 전문 에이전시들이 있잖아요. 거기를 통해서 프리 룸, 그러니까 무료 호텔 숙박 혜택 같은 걸 이용하면 초기 비용 부담이 확 줄어들죠. 공항하고 워낙 가까우니까 이동 시간 비용도 절약되고요. 리조트 내 무료 식음료 서비스 같은 그런 부가 혜택도 은근히 경제적 부담을 덜어줍니다.
맞아요. 그게 정말 컸어요. 좋은 호텔에서 편하게 쉬고 또 쇼핑이나 식도락 즐기고 이런 호캉스의 매력을 느끼니까 게임 결과에 대한 집착에서 좀 벗어날 수 있더라고요. 설령 뭐 게임에서 돈을 좀 잃더라도 아, 그래도 좋은 데 와서 편하게 쉬고 즐거운 시간 보냈다. 이런 만족감이 남는 거예요. 여행 전체의 질이 높아지니까 카지노가 스트레스가 아니라 그냥 휴가의 즐거운 일부, 진짜 놀이가 될 수 있구나. 이걸 느꼈습니다. 이 점이 필리핀 카지노 경험을 특히 좀 매력적으로 만드는 부분 같아요. 네, 정리를 좀 해보면요. 강원랜드 경험에 익숙했던 제가 뉴포트 월드 리조트를 통해 깨달은 건요. 카지노 여행이 단순히 게임만을 위한 여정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 편리함과 다양한 선택지, 그리고 심리적 부담을 덜고 즐기는 진정한 휴가. 그러니까 일종의 getaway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었어요. 어쩌면 여러분의 카지노 경험에 대한 관점을 좀 새롭게 할 시간이 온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 나눈 것처럼 해외, 특히 필리핀 마닐라의 뉴포트 월드 리조트는 또 다른 차원의 경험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까 언급된 그 프리 룸 같은 혜택을 잘 활용한다면 생각보다 훨씬 효율적인 여행이 될 수도 있고요. 물론 어떤 선택을 하시든 가장 중요한 건 항상 책임감을 갖고 자신의 한도 내에서 건전하게 즐기는 자세라는 점. 이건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오늘 저희 이야기가 여러분의 다음 여가 계획에 좀 신선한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던져볼 질문은 이거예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카지노 여행의 정의는 무엇인가요? 혹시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게임을 넘어서서 휴식과 또 다채로운 즐거움이 함께 있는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getaway로서의 가능성, 이걸 발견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한 번쯤 상상해 보시면 어떨까요?
필리핀에서 안전한 환전과 역송 그리고 에이전시 서비스를 찾으신다면 초이스나인을 찾아주세요. 각종 혜택을 제공합니다. 상담 문의나 궁금하신 점은 영상 상단의 카카오톡 친구 추가 또는 텔레그램 그리고 필리핀 번호로 연락해주셔도 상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